무서워. 나 무서워졌어. 웰컴. 전혀 웰컴하지 않군. 아씨, 겁나 무섭잖아. 아씨, 갑자기, 씨. 두 개나 들어왔어. 아씨, 이 내가 누르고, 씨, 겁나 놀랐네. 이거 모으는 게 맞나봐. 어? 뭐야? 그래. 이건가 본데? 어? 어, 이거 너무 잔인한데? 사람 목을 막 쥐 뜯어버리는데? 어? 헉! 대박. 어? 아, 사람한테 위협성이 있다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 무서워. 아! 전혀 웰컴하지 않아. 저 빨간 마스크가 생겨가지고는. 아, 저게 인기가 많은 캐릭터 맞아요? 아니, 무서우니까 이러는 거죠. 그럼 지가 무섭게 생기지 말던가. 아, 소리가. 아, 소리가. 이거. 아!
이거 스팀게임이라 스팀이 나오는 거예요. 크크루 빙봉.
그럼 아재 개그는 팬이에요. 이거였구나. 쉣. 어디로 가야 돼? 누가 내게 길 좀 알려주소.
그러니까 저 뭐야, 제가 뭔가를 말하면 훈수가 되는 게 아닌가요?
아이씨.
근데 아까 전에 전도체에서 왼쪽으로 갔을 때 걸렸잖아요.
여기서? 일로요?
예, 거기서 왼쪽 그렇게 하면 걸리잖아요 지금 팔이.
네.
왼쪽이 있으면은 오른쪽도 있으니까 '최단 거리가 줄지 않을까.' 하는 그럼 걸리잖아요.
그냥 가? 이렇게 가라고? 여기서 어떻게 하라고요? 응.
지금 왼쪽을 봐봐요. 기둥 몇 개 걸려 있어요?
한 개.
예?
야, 이것도? 아, 얘도 포함이라?
자, 다시 저 첫 번째 기둥으로 가볼까요? 돌아가세요 선생님.
돌아갔어요.
아니 그 감지 마시고 돌아.
<laughs> 아이고!
<laughs>
편집장님. 다 편집해 주실 거죠? 제가 이렇게 <laughs> 못하는 건 다 편집해서 거의 뭐 공략 유튜버처럼 만들어 주실 거죠?
자, 선생님 거기서 똑바로 서 보세요. 앞을 보세요.
쳤어! 앞을 봤어.
네. 아니 그 기둥을 보세요. 저희에게는 그 기둥을 봤을 때 몇 가지 길이 있어요?
한 가지 길이요.
왜 그렇게 생각하죠?
일로 가서 일로 가야 되니까.
왜 그렇게 생각하죠?
일로 가야 되니까 길이 하나죠.
그 오른쪽은 어떨까요?
오른쪽.
<laughs> 아니 그 기둥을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못 갈 수 없을까요?
<laughs> 기둥을 중심으로 오른쪽? 여기로?
거기는 뒤편이고요.
<laughs>
한시 방향을 보세요.
한시 방향.
그대로 걸어가 봐요.
그대로 걸어가요.
네. 뭔가 여유가 있지 않나요?
이렇게? 잘 모르겠는데. 아까 이렇게 했는데요, 제일 처음에.
아닌데요. 지금 기둥 몇 개 걸려 있죠?
한 개.
네.
아까 이렇게 했어요.
기둥 몇 개 걸려 있어요?
한 개.
예?
야, 이것도? 아, 얘도 포함이라?
본인이 말하고도 이상하지 않나요?
아닌데요. 안 이상한데요. 어? 응.
너무 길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아, 어떻게 근데 여기서 두 개가 돼요?
지금 기둥을 봐봐요.
자,
왼쪽이랑 오른쪽 중에 어디로 갈 수 있을까요?
여기로 가야죠.
반대편은 갈 수 없을까요?
여기로?
아니요. 왜 그 기둥 뒤에 공간 있어요.
<laughs> 이렇게?
기둥 뒤에 공간이 있다고요.
이렇게?
아니요. 기둥 뒤에 공간이 있다고요.
기둥 뒤에 공간이 어딨어요? 이거 여기 먼저 걸었잖아.
네, 자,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기둥에다가 선을 걸어서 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근데 뭐 그것도 방법이겠죠?
이렇게? 오! 됐다.
아, 좋네요.
왜 한숨 쉬지 마세요, 다들. 어? 귀여워.
우리는 오늘 거리 감각이라는 걸 배웠어요.
아, 진짜 어이없어.
친구 만들어주기 머신, 아싸들을 위한 필수품, 뭐 대충 이런 얘기네요. 친구를 만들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안 되는데? 어, 깜짝이야! 됐네? 뭐야, 너무 귀엽다. 어? 나 개또 있어.
Nobody live without toy.
어?
이렇게 장난감을 끼워야지.
괜히 이렇게 들어갈. 안녕, 다시 보지 말자. 문 잠겼.
잠겼다.
어?
거기에요?
아까 거기 문 잠겼, 거기 있잖아요. 아까 왜 to hell인데 왜 여기 막 그거 쌓여있던 거 내가.
왔다 왔다! 친구다 친구다! 친구가 톱니 이빨을 달았는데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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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니, 문 잠겼어. 아니, 문 잠겼어. 어떡해.
마이크가 안 들려요.
너무 빨리 죽었어? Get up, 일어나. 나 죽을래, 그냥. 야, 야, 빨리 와.
Backstep backstep.
빨리 오라고.
저기
야, 들어와, 들어와. 올 거면 빨리 와.
Backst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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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step. 도망쳐 도망쳐.
아, 무서워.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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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아, 나 너무 무서워. 아! 어디 가?
무빙 뭐야 무빙 뭐야. 아, 롤을 이렇게 하시지. 막혔다 막혔다 막혔다. 생각보다 안 놀라시는 것 같은데?
아, 무서워. 나 못하겠어. 너무 무서워, 이 공개. 아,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제발 그만해.
나 너무 무서워. 나 못하겠어.
이러다가 다 죽어.
나 못하겠어. 나 못하겠어.
나 무서워.
나 하기 싫은데. 나 하기 싫은데 계속 가라 그러고. 아, 나 하기 싫어 죽겠는데 계속 가라 그러고.
왼쪽, 오른쪽, 오른쪽.
아, 너 가라 그러고. 나 하기 싫어 죽겠는데 진짜로.
전방에 왼쪽.
아, 여기 아니 진짜.
떨어집니다. 아래로 내려갑니다.
아, 너무 무서워.
직진합니다.
아, 나 너무 무서운데. 아, 계속 가라 그래.
갑니다.
아, 여기가 아니야. 여기구나.
나이스!
너무 무서워. 아, 언제 끝나? 이거 언제 끝나?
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뻥이에요.
여기가 아니다! 안 가죠.
<laughs> 예.
안 가지는데 어디로 가냐고.
직진이었어요, 직진이었.
오른쪽이라 해서 오른쪽 했는데 안 가죠.
<laughs> 직진이었어요, 직진.
오른쪽이라고 해서 오른쪽 가는데 안 가죠. 안 가죠.
아, 내비게이션이요. 제가 그 조율 좀 하고 올게요. 내비게이션이 약간 그 옛날 버전인가 보다. 아, 죄송합니다. 찐막, 찐막, 찐막.
아, 시끄러워. 뭐가 지금 찐막이에요. 아, 진짜.
아니, 이번에 될 것 같아요. 진짜 느낌이 왔어요.
얼굴 못 보겠어. 나 저거 얼굴 너무 무서워요, 인간적으로.
아, 얼굴 보면 죽어요. 괜찮아요. 얼굴 보면 죽어요. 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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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잘 가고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왼쪽에 수구리!
아!
기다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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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아!
기다려요. 열렸잖아, 열렸잖아, 열렸잖아. 뒤에 소리 들렸잖아.
어디? 너무 무서워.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온 것 같다, 다 온 것 같아. 느낌이 그렇다, 느낌이 그렇다. 막혔어요, 막혔어요. 뒤돌아봐요, 뒤돌아봐요, 뒤돌아봐요. 위에 봐요, 위에 봐요, 위에. 아니, 아니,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왜 다시 가?
어디?
뒤돌아요, 뒤돌아요, 뒤돌아요.
어디? 어디?
위에 봐요, 위에 봐요. 박스 있네, 박스 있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
축하드립니다.
어디로 가?
아니, 당신이 지금 죽였잖아요, 허기워기를.
끝난 거야? 아니,
아, 몰라요. 뭐 죽었으니까 이제 가면 되겠죠. 우리 초반에 게임의 마지막에 뭐였어요? 편지에서.
플라워, 플라워.
플라워 저기 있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백이라는데요. 왜일까? 왜 돌아가라 그러지?
여기서 나 튀어나오면 욕할 거야.
아, 너무 안정적이지 않아요, 분위기가?
아니요, 여기서 튀어나올 것 같은데요. 끝인 거 맞아요? 빨리 말해.
오, 빨개.
끝. 야, 빨리 끝을 알지 말해.
모른대요.
몰르. 안녕.
You opened my case.